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는지요? 여기는 강마을입니다. 흑백사진 7월. 내 유년의 7월에는 냇가 잘 자란 미루나무 한 그루 솟아오르고 또 그 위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내려와 어린 눈동자 속 터져나갈 듯 가득 차고 찬물들은 반짝이는 햇살 수면에 담아 쉼없이 흘러갔다. 냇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착한 노래들도 물고기들과 함께 큰 강으로 헤엄쳐 가버리면 과수원을 지나온 달콤한 바람은 미루나무 손들을 흔들어 차르르 차르르 내 겨드랑이에도 간지러운 새 잎이 돋고 물 아래까지 헤엄쳐가 누워 바라보는 하늘 위로 삐뚤삐뚤 헤엄쳐 달아나던 미루나무 한 그루. 달아나지 마, 달아나지 마, 미루나무야. 귀에 들어간 물을 뽑으려 햇살에 데워진 둥근 돌을 골라 귀를 가져다 대면 거기보다 먼저 온몸으로 퍼져오던 따뜻한 오수.
점점 무거워져 오는 눈꺼풀 위로 멀리 누나가 다니는 분교의 풍금소리 쌓이고 미루나무 그늘 아래에서 7월은 더위를 잊은 채 깜빡 잠이 들었다. 정일근 시인의 시 흑백사진 7월이었습니다. 따뜻하고 평화로웠던 유년의 마음속 흑백사진 몇 장씩은 간직하고 있으시지요. 무더위 속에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러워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절입니다. 잠시나마 유년의 흑백사진 그늘 아래서 쉬어가 보시지요. 그 안에 파란 하늘과 냇물, 나무와 바람과 햇살, 그리고 아련히 들려오는 풍금 소리가 참 시원하고 따뜻합니다. 그립습니다.